서대문구가 지난달에 이어 2차 현장 민원실을 운영 중입니다. 29일엔 이대 신촌 상인들과 구청장과의 간담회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이 자리에선 상권 활성화 방안과 연세로 차량 통행 허용 후의 상권 변화 상황 등을 공유했습니다. 조성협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이화여대 3, 5, 7길 상인들의 관심은 상권 활성화를 통한 매출 신장이었습니다. 상인들은 최근 중국 정부가 한국행 단체 관광 금지 조치를 해제한 만큼 이들을 이대 상권으로 유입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본래 이대 상권은 중국인들의 소비로 유지됐다는 것. 하지만 현재 단체 관광 코스에서 이대 상권은 들르지 않는 곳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다 패스예요. 그럼 저희는 아무 기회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번 9월 한 달 동안만이라도 우리 구청장님께서 관광공사랑 얘기를 하시든지 간에 패스하지 않고 여기를 지나가더라도 단기간에 뭐가 뭐 공연이 있든지 그 사람들을 좀 모아놓을 수 있는.
이성헌 구청장은 관광공사의 요청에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을 유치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이대 상가의 공실률은 여전히 높은 상태라며 건물주들의 임대료 하향을 당부했습니다.
좀 임대 조건을 조금은 더 융통성 있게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저희가 좀 더 사람들을 더 많이 좀 유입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되지 않겠는가.
신촌 일대 상인들과의 만남에서 화두는 연세로 차량 통행 허용이었습니다. 9월 말이면 시범 사업이 종료되는 만큼 서울시와 구의 입장을 확인하겠다는 것. 현재 서울시는 연세로 차량 통행 허용 후 별다른 상권 변화가 없다고 분석했다며 다시 차량 통제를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대해 이성헌 구청장은 올해 1분기 기준 점포당 매출 증가율은 24.8%로 홍대입구 상권에 이어 두 번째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며 서울시 판단이 잘못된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서울시가 어떤 입장이든 항구적으로 차량 통행을 허용하는 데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홍대하고 저희하고 0.1%밖에 차이가 안 나게 됐어요. 매출 규모로 보면. 이거는 명백히 지금 서울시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좀 서울시가 제대로 다시 재평가해서 빠른 시일 내에 대중교통 전용지구를 항구적으로 해제하도록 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상인들은 또 9월 8일부터 연세대와 고려대의 축제가 열리는 만큼 연세로 펜스의 유동적 설치 등 안전에 대한 대책도 요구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